<laughs> 이거 뭐 솔로랑 뭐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Hi, this is my first time watching you live. Nice to meet you. 그런 걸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뭔가 제가 스탠다드 곡을 부르고 공연하는 것처럼 해서 유튜브에 full 버전을 올리는 거죠. 그러면 공부할 때 듣는 재즈 플레이리스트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저작권에 안 걸리는 곡들만 잘 골라가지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? 혜수아 hi! 그래서 노래 연습을 좋죠, 좋죠. 노래 연습을 좀 열심히 해서 올려보면은 너무 좋아요. 틀어놓을게요. 괜찮죠? 좋아요. 그러면 제가 지금 사실 비밀인데 <laughs> 여기 계신 39명 분들 중 한국인 분들 열 몇 명분 제가 곧 싱글을 내는데요. 그 싱글을 내고 나서 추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부할 때 듣는 것들은 lo-fi 사운드 느낌? 그러면은 <laughs> 네, 그 lo-fi 느낌으로 한번 추진해볼게요. 이번에 싱글 나오는 건요, 여러분. 아주 정말 상상치 못한 존재의 등장입니다. <laughs> 네, 한국인 여기 있어요. 내 거 delay 되게 심하다. 네, 그래서 그 싱글이 나오면 그 싱글은 소문내면 안 돼요. 이제 그러면은 안 돼요.